안녕하세요. 조준현.
조준호의 한판TV입니다.
백스윙 하면서 땅. 제가 얼마 전에 일본 전지훈련을 갔다 오면서 이제 우리로 치면 이제 경찰팀 감독님이신 모찌다 선생님한테 이제 기술을 배웠는데, 거기 현장에서 이제 촬영해온 그런 이제 강의도 모찌다 선생님이 한국 유도의 발전을 위해 가지고 이 우리 한판TV나 SNS에 올리는 것을 흔쾌히 허락해 주셔서 다시 한번 이 자리를 빌어 감사의 말씀 전해드리고요.
그래서 모찌다 모찌다?
모찌다 모찌다. 모찌다 선생님 같은 경우에 약력 소개는 자막으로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한국 그 청소년 상비군 인스트럭터도 이제 맡고 계신 분으로 굉장히 한국 유도 발전에 기여를 많이 하고 계신 분이거든요. 우리나라 선수들이 굉장히 취약한 이 발기술을 많이 배울 수 있게 됐는데, 그 중에서도 오늘은 발뒤축 후리기 배워온 그대로 전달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그 뭐 밭다리 후리기랑 마찬가지로 스텝을 이용해 가지고 더 큰 힘을 내서 이제 쓸어줘라 이런 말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자, 스텝이 자, 상대방 발 뒤를 후려야 되기 때문에 상대방 옆으로 돌아가야 돼요. 그리고 일단 발뒤축 후리기 같은 경우에는 반대쪽, 뭐 물론 같은 쪽도 상황에 따라 되는데 반대쪽이랑 할 때 굉장히 유용하게 쓸 수 있고, 뭐 안창림 선수도 이런 스타일의 발뒤축을 많이 하기도 하고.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하나, 둘. 자, 그 다음에 이 단순하게 이 발바닥으로만 쓰려고 하는데, 모찌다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이걸 접어가지고 이 다리 전체 골반 스윙으로 쓰는 듯한 그런 이제 말씀이나 제스처를 많이 보여주더라고요. 자, 처음에는 손동작 기울이기랑 같이 하면 동작을 익히는데 좀 무리가 있으니까 발 연습부터 먼저 시키더라고요. 발의 감각 익히기, 그 다음에 발동작 훈련법 말씀해 드릴게요. 자, 발 뒤축으로 후려야 되기 때문에 일단 상대방 뒤로 돌아 들어가야 돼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만큼 스텝을 밟아가지고 옆으로 갔는데 이 백스윙이 너무 작아가지고 요런 이 경향을 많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백스윙 충분히 크게 들어서 내려쳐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하실 때 반대쪽도 같이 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쓸리는 거 봤죠? 받아주실 때 매트에 이 발가락이 접힐 수 있으니까 뒤꿈치로 상대방 파트너의 발을 밟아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피하고 쓸고. 자, 피하고 쓸고, 피하고 쓸고. 크로스로 밟아주시면 돼요. 피하고 쓸고.
자, 그 다음, 자, 이번에는 이제 손동작을 익힐 차례인데 첫 번째 스텝하고 똑같이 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오른쪽으로 갈 때는 하나, 둘, 그리고 옷을 살짝 벗겨줘야 돼요. 여기서 손목 스냅으로
어깨 기술, 어깨를
어깨 넘어가지고 살짝 벗겨주면 체중을 실기가 훨씬 편하거든요. 그 다음에 이 왼손 같은 경우에는 이 팔꿈치를 들어 올려가지고 상대방을 뒤로 미는 게 아니고 상대방을 림보하듯이 이렇게 눕혀 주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이 왼손으로 이제 얼굴을 밀라고 하는 분들도 있고, 왼손을 그냥 상대방 몸에, 왼손을 상대방 몸에 붙여서 이렇게 기울이라고, 발 조심하세요. 그 다음에 들어서 땅. 그 다음에 이제 소매 쪽으로 이동할 때는 하나, 둘, 마찬가지로 이번에 소매를 상대방 몸에 붙여준다는 생각으로 눌러주고, 자, 오른손으로는 이제 턱을 기울여주고, 여기서도 이게 팔이 펴져서 이런 스윙보다는 팔꿈치를 내 몸통 쪽에 가깝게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다리 들고 땅. 자, 빠르게 한번 해볼게요. 자, one, two 들고 땅. 하나, 둘, 하나, 둘, one, two. 와다우! 이 기울이기가 굉장히 중요해요. 발뒤축후리기는. 이 강하게 치기 위해 가지고 이 모치다 선생님이 이 스텝을 밟는다고 했는데, one, two, 그 다음에 이 강하게 스텝 밟으면서 내 체중 이동 되죠? 내 체중 이동 하면서 상대방을 기울이는 거예요. 이게 이렇게 기울여 놨기 때문에 체중이 발 뒤로 가죠. 그래서 그러면 앞꿈치에는 당연히 발가락 쪽에는 체중이 저기 덜 실리게 되겠죠? 그래서 들어서 강하게 딱 후렸을 때 이 발이 들리는 겁니다.
탕 해줘요. 탕 이게 로우 킥 그거거든.
비슷한 메커니즘이죠.
탕 해서 탕.
뭐하냐? 여러분, 그러니까 이렇게 도장에서 장난치지 마세요.
아니 이게
기술 익히기 하면서 장난치면 이렇게 부상당해요.
이렇게 기울이기를 제대로 안 하고 발리슈 연습을 했을 경우에
그렇죠. 방금 왜 그렇게 됐냐면 기울이기를 제대로 안 해가지고 제 지지면이 완벽하게 발바닥 전체로 딱 지지하고 있는데 후리니까 본인만 다치잖아요.
무릎 내측인데 큰 손상을 입었는데 빨리 맞춰주세요.
예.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이제 실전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발뒤축, 2단 발뒤축 꿀팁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주면 안 돼요.
네?
<laughs> 지금 바지
<laughs> 자, 그 다음에 이 연습이 이제 그 앞에 드릴을 통해 가지고 이 발뒤축 연습이 충분히 되면, 자, 반대쪽 상대랑 하는데 내 팔이 뭐 물론 밑에 있을 때도 되는데 위에 올라오게 되면 이 뭐 업어치기라든지 다른 기술 하기가 굉장히 이제 그 애매하신 분 많으시죠?
더 잘 돼.
자, 여기서 발을 들어요. 그 다음에 점프. 자, 가까운 발, 발뒤축. 그러면 여기서 대부분 발을 들어서 빼거든요. 자, 들고 내가 상대방 쪽으로 한 번 더 뛰면 내 몸에 밀려가지고 상대방이 한 번 더 뛰게 돼 있어요. 자, 여기서 그 다음에 팔이 이렇게 벌어지시면 안 돼요. 자, 하나, 둘. 그러면 상대방이 한 발을 들었기 때문에 제가 상대방 쪽으로 가게 되면 상대방이 본능적으로 외발뛰기를 하게 되는데, 그럼 공중에서 이게 딱 맞게 돼 있어요. 이게
과학이지.
과학이에요. 타이밍이 과학적으로 딱 맞물리게 돼 있어요.
타이밍의 과학이지.
톱니바퀴. 타이밍의 과학이에요. 자, 다시 들고, 자, 빼서 백스윙 하면서 출발하는 겁니다. 백스윙 하면서 땅, 그 다음에 점프 땅. 오늘 받기가 지금 몸을 많이 사려가지고 이게 자세가 잘 안 나오는데,
인트로는
아니 진짜 근데 실제 이렇게 돼요. 자, 상대방을 공중에서 쓸어버리게 되는 거예요. 자, 백스윙 하면서 치면 이렇게 발이 들려있는 상태죠. 그 다음에 내가 한 번 더 뛰면 상대방이 본능적으로, 자, 본능적으로 이렇게 뛰는 동작이 나오는데, 이때 두 발이 지면에서 다 떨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때를 노리는 겁니다, 여러분.
그때를 노리는 거예요. 아니, 노릴 필요 없어요. 노리는 게 아니고 저절로 타이밍의 과학이에요. 자, 그 다음에 굳이 여기 안 잡으셔도, 자, 하나, 그 다음에 점프 이러면 공중에서 딱 맞게 돼 있거든요. 자, 어떻게 연습하시면 되냐면 들어놓고 출발하셔야 돼요. 백스윙 하면서. 자, 1, 2, 1, 2, 하나, 하나. 그 다음에 상대방 쪽으로 앞으로 가셔야 돼요. 그 다음에 둘. 이게 만약에 상대방이 발을 안 든다 그러면 하나, 그 다음에 이제 기울기로 넘기시면 되고, 발 들면 정말 여러분들이 유도하시면서 세상 깔끔하게 가볍게 이 날아가게 던지는 경험을, 매치기 하는 경험을 느끼게 되실 겁니다. 아마. 지금까지 모찌다 멋지다 류 발뒤축 후리기였습니다.
멋지다.